많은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 매물을 시작할게요. 안녕하세요. 횡성 미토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매물은 끝자락 계곡물접한 전원주택이며 농지대장도 가능한 매물입니다. 농지대장 가능하다 말씀드렸는데 면적을 살펴볼게요. 대지 사백이십 제곱미터, 약 백이십칠 평, 전 천팔백십팔 제곱미터, 약 오백오십 평입니다. 토질도 좋고에 작물이 아주 잘 자라고 있네요. 원두막 바로 옆 시원한 계곡물이 나만의 계곡물이에요. 끝자락이라 한적하고 조용하며 혐오시설 없는 위치랍니다. 시원하게 흐르는 계곡물을 보아요. 이런 위치의 매물도 구하기 쉽지 않은데 너무 좋네요. 이 매물의 소재지는 횡성군 청일면이며 청정지역입니다. 토지지상 풀이 자라고 있지만 얼마 후 들깨를 심을 계획이라 합니다. 귀농 귀촌을 생각하시는 분들께 좋은 매물인 듯하네요. 넓은 토지를 원하시는 분들도 추천드려요. 남향으로 터를 잡은 주택 앞쪽 석축으로 돼 있으며 그 사이사이 꽃잔디가 가득하며 한창 꽃이 피어 있을 때 너무 예뻤을 것 같아요. 매도인께서는 시내권에서 오시고 하셔서 이제는 연세도 있으시고 일이 힘에 부치신다고 하며 매매를 하신다 합니다. 주택 주변을 살펴볼게요. 배수로도 잘 돼 있고 주택 주변 꽃잔디가 가득하며 주변도 정리정돈이 잘 돼 있어요. 주차장 부분 두 대 정도 주차 가능한 공간이네요. 주차장 잡석으로 깔려 있으며 시원한 텃밭이 보이고 방향이 너무 좋은 남향이라 햇볕이 가득한 주택이에요. 넓은 파고라에 작은 평상이 있으며 시원한 바람이 불어 아주 좋네요. 잠시 후 이천십오 년 준공된 열여덟 평 주택 내부를 보도록 할게요. 이 정도의 뷰면 조망권도 좋은 편이죠. 주택 내부입니다. 방둘 욕실 하나, 커다란 다용도실 및 창고 구조이며 난방는 전기 판넬이입니다.
동영상으로나마 보셨으니 궁금하신 점은 미토부동산 전화주세요. 매물 가격은 동영상 하단 더보기를 눌러 확인 가능합니다. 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기로 약속하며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